말씀 출애굽기 이십이 장의 말씀. 네, 팔 절까지 제가 봉독하여 올려드리겠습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길이가 다섯 규빗, 너비가 다섯 규빗의 제단을 만들되 네모 반듯하게 하며 높이는 삼 규빗으로 하고 그 네 모퉁이 위에 뿔을 만들되 그 뿔이 그것을 이어지게 하고 그 제단을 놋으로 싸고 재를 담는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만들되 제단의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어지며 제단을 위하여 놋으로 그물을 만들고 그 위에 네 모퉁이에 놋고리 넷을 만들고 그 물은 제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 곧 제단 절반에 오르게 할지며 또 제단을 위하여 채를 만들되 조각목으로 만들고 놋으로 쌀지며 제단 양쪽 고리에 그 궤를 꿰어 제단을 매게 할지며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되 산에서 네게 보인 대로 그들이 만들게 하라. 아멘. 네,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이 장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의 말씀인데 출애굽기를, 출애굽기를 전체적으로 그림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출애굽시켜 주는 게 십구 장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시-, 시내산에서 십구 장 이십 절에 모세가 십계명 돌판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장까지, 이십사 장까지 율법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하다가 이제 이십오 장에 들어와서 성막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성막이 어느 정도 성경책에 나오는지 아십니까? 자, 출애굽기 이십오 장부터 성막이 시작이 돼가지고요, 사십 장까지 사실상 다 성막 이야기합니다. 중간에 제사장의 의복 이런 얘기가 있지만 제사장의 의복은 성막에서 활동하기 위한 어떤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전부 다 성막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레위, 레위기에 성막에 관해서 열여덟 장이나 나옵니다. 그리고 민수기에는 열세 장에 걸쳐서 성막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 다음에 신명기에는 두 장에 걸쳐서 성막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특이하게 신약성경 히브리서에 네 장에 걸쳐서 성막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성막을 좀 이렇게 짧게, 성막이 짧게 나온 거 말고 전체적으로 땅으로 나온 것만 오십 장입니다. 혹시 성막이 언급되고 이런 것까지 따지면 칠십오 장입니다. 여기 성전 말고요, 성막만 얘기하는 겁니다. 성막만 성경에요, 넓게 잡으면, 어, 작게 잡으면 오십 장, 크게 잡으면 칠십오 장에 걸쳐서 성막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성막 때문에 여러분 성경 일독할 때 여러분 느끼시지 않나요? 어, 저 처음에 성막, 처음에 성경 일독할 때요. 이 성막에 뭐는 몇 규빗이고 뭐는 몇 규빗이고 이게요, 열 몇 장을 계속 나오니까 힘들어요. 무슨 말인지도 잘 모르겠고 집중을 읽, 성경 읽을 때 잃어버리지 않나요? 그런데 그만큼 성경책에 이만큼 짧게 봐도 오십 장에 걸쳐서 성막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야기할 때는 정말 하고 싶은 얘기가 있겠죠. 여러분, 성막이 갖고 있는 뜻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뭐 저도 못 외웁니다만 히브리어로 미시칸이라고 합니다. 근데 영어로는 tabernacle이라고 하고요. 라틴어 tabernaculum에서 온 겁니다. 그런데 이 성막, 미시칸, tabernacle이 갖고 있는 뜻이 뭐냐면 거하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Dwell, 영어로 dwelling, 거하다. 하나님이 이곳에 거하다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자, 성막을 어디다 짓냐면 성막이 짓는 위치가 이스라엘 열두 민족에 딱 둘러있으면 가운데 짓는 겁니다. 뭐 반대일 수도 있어요. 성막을 짓고 성막을 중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두 지파가 둘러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다시 성막이라고 하는 거는 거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고요. 이 주변에, 이 주변에 그 사람들이 살아가는 겁니다. 제가요, 이 말씀을, 이 개념을 정말 은혜라고 생각하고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다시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우리 가운데서 우리를 성, 통치하시는 겁니다. 이 개념이 너무 중요해요. 성, 그 성경에 보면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in the midst라고 하는 개념이 성경책에 여러 군데 나옵니다. 또 하나, 하나님이 이렇게 직접 말씀하신 군데도 여러 군데 있습니다. 내가 너희의 백성이 되고 너희 가운데 거하며, 이렇게 나오는 것도 많습니다. 근데 제가 원체 이 개념을 좋아해서 돌아가신 아버님의 비석에 이 문구를 넣습니다. 이 문구가 어떤 거냐면요, 여러 군데 나오는데 제가 고린도 후서 육 장 십육 절의 말씀을 좋아하는데요. 고린도 후서 육 장 십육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다시요. 우리는 하나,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거하며 두루 행하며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너무 멋지잖아요. 너무 은혜스러운 말입니다. 세상에 전능하신 신이 나의 하나님, 나의 신이 되어주시겠다 그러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를 백성 삼으신답니다. 이보다 더 큰 축복은 없습니다. 그걸 상징하는 것이 성막입니다.
우리가 이 성막이 가운데에 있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런데 이 성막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는 곳이라 그랬잖아요. 오늘 본문으로 가서요. 오늘 본문에 보면 십육 절에 좀 멀리 있지만 이런 말이 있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뜰 문을 위하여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은 짠 스무 규빗의 휘장이 있게 할지니 그 기둥이 넷이요 받침이 넷이며. 좀 설명이 필요하겠죠? 지금 오늘 창, 어, 출애굽기 이십칠 장의 말씀은요. 이십칠 장의 말씀은 이런 겁니다. 제단에 대해서 설명하는 게 하나 있고요. 성막뜰에 대해서 설명하는 게 있는데 성막뜰을 만드는 규모인데요. 이 성막뜰의 규모가 뭐 하는 거냐면 들어가면 짐승을 제사 지낼 수 있는 게 성막뜰이에요. 뭐 다른 것도 있지만 짐승을 안수해서 도살하고 그 다음에 제사 드릴 수 있게 하는 게 성막뜰의 주요 기능인데요. 재밌는 게 하나 있습니다. 성막뜰 문의 크기가 얼마냐면요, 스무 규빗입니다. 일 규빗, 일 큐빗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십오 센티미터면요, 이십 규빗이면 여러분 구 미터입니다. 여러분 문 구 미터짜리 보셨습니까? 이건 그냥 문이 아니라 열어놓은 겁니다. 사실은요, 문이 구십, 구 미터짜리예요. 아무나 다 들어올 수 있고 편하게 들어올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성막 뜰에서 제일 먼저 들어가면서 우리한테 주시는 것이 아무나 잘 들어오라. 구 미터를 열어놓았어요. 구 미터를 열어놓고 대신에 바깥이 안 보이게 바깥쪽에 이렇게 휘장으로 막아놓은 것 뿐입니다. 휘장으로 막아놔서 어, 누구나 들어올 수 있겠는데 이렇게 딱 들어가면, 들어가면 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 절에요. 너는 조각목으로 길이가 다섯 규빗, 너희, 너비가 다섯 규빗의 제단을 만들되 네모 반듯하게 하며 높이는 삼 규빗으로 하고 그 네 모퉁이 위에 뿔을 만들되 그 뿔이 그것에 이어지게 하고 그 제단을 놋으로 싸고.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구 미터짜리 입구가 있어요. 들어가요. 들어가면 오른쪽에 짐승을 갖고 가서 안수하고 죽이는 그런 장소가 있고요. 정면에 뭐가 있냐면 들어가자마자 정면에 사각형 이 미터, 한, 잠시만요. 다섯 규빗이요. 다섯 규빗이니까 이 미터 한 삼십 정도 되는 이 정도 길이 이 미터 삼십, 이 미터 삼십에 알터라고 하는 제단이 있어요. 번제단. 이 번제단을 어떻게 만드냐면 조각목으로 만듭니다. 조각목은 아카시아 나무를 이야기하는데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어요. 그런데 번제단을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면 다 타겠죠? 그러니까 놋, 우리가 이야기하는 우리 조상들도 많이 쓰는 구리에다가 주석 같은 걸 섞어가지고요, 좀 단단하게 만들어서 쓰는 거, 우리가 방자유기 이렇게 얘기하는 그 놋그릇처럼 코팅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단단해, 단단해지고 불을 지펴도 괜찮게 만들어 놓는 겁니다. 그래서 이 미터 삼십, 이 미터 삼십짜리 제단을 만드는데 그 제단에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네 개의 뿔을 만듭니다. 근데 이 뿔이, 이 뿔이 능력, 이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이 뿔에 능력이 있습니다. 이 뿔에 무슨 능력이 있냐면 구원의 능력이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뿔이 무슨 능력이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보세요. 아도니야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다윗의 아들이에요. 자기가 왕이 되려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게 잘못 어찌 됐든 간에 솔로몬이 왕이 됐어요. 그래서 솔로몬이 왕이 됐으니까 자기가 왕이 되려고 했는데 솔로몬이 왕이 됐어. 그래서 죽을 목숨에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도니야가 어떻게 한 줄 아십니까? 잽싸게 성막으로 도망가서 이 뿔을 잡았습니다. 이 뿔을 잡으면 어떻게 하냐면 범죄자도 처형을 못하는 겁니다. 아무도 처형 못해요. 이 뿔을 잡고 있으면. 왜냐하면 이 뿔이 구원의 뿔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뿔을 아도니야가 잡고요, 솔로몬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를, 그러니까 뭐 그렇게는 안 나와 있지만 나를 살려줄 때까지 난 이거 잡고 있을 거다. 그랬더니 솔로몬이 그럼 충성을 맹세해라, 살려줄게. 그래서 아도니야가 충성을 맹세하고 살려줍니다. 그래서 살아나와요. 물론 나중에 다시, 다시 반역을 하다가 죽습니다만 이 구원의 이 뿔은요, 구원을 상징합니다. 이것을 잡고 있으면 이것을 잡고 있으면 죽지 않은 범죄자도 도피성으로 사용되는 겁니다. 자, 오늘 성전부터 이야기했는데 한번 다시 말씀을 다 정리하고 결론을 맺어볼게요. 우리가 성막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 이 우리 안에 거하시기 위해서 주신 선물입니다. 하나님이 거할 곳이 없어서 텐트 안에 거하시겠습니다. 우리 안에 여기를 중심으로 세상을 너희들을 통치하겠다라고 하는, 너희들을 다스려주겠다, 보살펴주겠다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그 문이 엄청 열려 있어요. 구 미터짜리 문, <clears throat> 구 미터짜리 문인데 사람들이 들어가질 않는 겁니다. 들어가서 그리고 제사를 지낼 때 하나님을 만나잖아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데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거룩하지 않은 내 존재가 하나님을 만나면 죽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단을 만들어서 속죄할 수 있도록 짐승에게 내 죄를 전가해서 죽게 하고 그 피로써 나는 깨끗하게 만들어지면서 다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 안으로 성소로 들어갈 수 있는 구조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게 번제단의 주요 기능입니다. 제일 먼저 성막에 들어가면 맨 앞에 있어요. 그곳에서 나의 죄를 가장 먼저 회개하는 거예요. 그곳에서 회개가 이루어져야 구원이 이루어지고 깨끗하게 이루어지면서 하나님을 만나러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 겁니다.
네, 오늘 우리는 성막의 번제단에 집중해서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번제단이 의미하는 것은 회개예요. 오늘 내 마음이 평안해라고 하는 찬양을 불렀는데요. 여러분, 내 죄를 만나 내 죄를 아는 것, 그리고 내 죄를 회개하는 것, 내 죄를 회개함으로써 구원받는 것의 가장 커다란 선물은 평안입니다. 가끔 세상에 살다 보면, 가끔 세상에 살다 보면 사람들이 나를 비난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 화가 나는 이유가 뭐냐면 내 의로움이 계속 드러나면 화가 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죄인인 걸 깨달아. 그 사람이 나를 비난하더라도 내가 죄인이면 아, 나는 그런 존재구나라는 걸 인정하면요, 평안이 찾아올 수 있어요. 그 사람의 나의 의가 드러나지 아니하도록 도와주는 것이 내 죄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이 땅에서는 평화요, 저 위에서는 구원입니다. 영생이죠. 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 여러분, 성막이요. 이 성막은 구약 때 성막이었다가 솔로몬 시절에 성전이었다가 예수님이 나오시고 나서는 예수님이 성전이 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나서의 성전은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 성령님이 여러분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성전입니다. 아까 제가 어, 아까 고린도 후서 육 장, 육 장 십육 절 말씀 읽어드린 이유가 뭐예요? 너희가 성전임을 알지 못하느냐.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성전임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 몸 안에 성령님을 모시고 계신다면 내가 성전이다. 내 안에서 죄를 다 내 안에서 찾아서 뒤집어내고 주님 앞에 내려놓고 회개하면 그 성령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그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평안을 선물해 주실 것입니다. 이 아침 여러분, 제가 여러분한테 회개하라 이러면 여러분이 무엇을 큰 잘못을 해서 회개하라 이런 게 아닙니다. 우리는 본질적으로 죄인입니다. 본질적인 죄를 갖다가 자신의 죄를 찾는 아침이 되고 회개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이 갖고 있는 죄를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는 구원과 평안을 선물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